안녕하세요, 코코보라입니다.
지금 여기가 어디냐? 바로 분당 제생병원인데 오늘 여기서
병원 당직 체험을 해보고 싶었으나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밀착 한번 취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6시 이후부터가 이제 당직이래요. 지금 5시 48분이거든요. 바로 만나서 한번 안녕하세요.
얘기해보도록 하죠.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소화기내과 전문의 문선재 선생님입니다.
업무 끝나시고 당직실로 오신 거예요?
네, 당직실로 왔습니다.
아, 오늘 몇 시에 출근하셨어요?
오늘은 7시 40분?
7시 40분.
아침, 네, 와서 환자 보고 그 일정 다 끝나가지고 지금 와 있는 겁니다.
아침 7시 40분. 그러면 몇 시까지 하세요?
일단은 내일 6시하고 7시 사이까지 끝내고 그다음에 인수인계라고 해가지고 근무하신 분한테 넘겨주고 저는 또 다시 일을 하러 갑니다.
당직하면은 삭제시키고 <laughs> 데이데이 중간에 그거를 끼워 넣어서 그러면 36시간 정도 일하시는 거예요?
36시간 연속 근무입니다. 지금 또 연락이 와가지고 지금 재원 환자만 먼저 말씀드리면 대략 한 180에서 200명 정도.
방해되지 않게. 네. 200명 정도의 환자를 계속 돌보는.
네.
게 병동 당직이 해야 할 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바빠지기 전에 얼른 식사를 해야 한다고 해서 식당으로 왔습니다.
오, 식사 너무 잘 나오는데요?
그리고 식사하면서 인터뷰도 해볼까 싶었는데 호출 오기 전에 얼른 먹어야 된다는 꿀팁을 주셔서 입국 다 타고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혹시 다 드셨나요?
네. 빨리 가셔야 되는군요.
네.
아, 중간에 가셔야 되는구나. 밥 남기면 아까우니까? 지금 의사분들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핸드폰 하고 있는 게,
아, 그쵸. 이게 핸드폰 하는 게 아닌 거예요.
네.
맞아.
<laughs> 좀 오해 풀리겠다.
카톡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게 환자 검사 결과 호출 진행 상황 등등 확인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있대요. 그래서 호출이 왔을 때 환자의 상태까지 한 번 더 확인하고 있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응급실에서 호출이 와서 일단은 저는 밖에서 좀 기다리도록 하죠. 병동 환자가 상태가 안 좋아지면 중환자실로 가는데 또 좋아지면 다시 병동으로 오고 해서 병동 당직이지만 계속 응급실에 왔다 갔다 하신대요.
안녕하세요.
몇 병동이시죠?
칠하나.
아, 칠화병동이세요?
네, 아까 noti했었는데 해로바이오 달라고.
아, noti가 너무 많아요, 지금.
Noti가 뭐예요?
아, noti라는 게 저희가 영어로 notify라고 해가지고 알려주는 건데, 일상에서는 그냥 환자에 대한 상황에 대해 가지고 보고를 했다, 그런 의미예요. 이거는 거의 어느 병원에는 다 통용되는 용어라고. 네.
지금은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동의서를 환자한테 직접 받을 수가 없어가지고 전화로 받으려고요. 나중에 이제 그걸 실제 동의서로 이제 바꾸거든요.
네. 아, 우선은 이제 구두로 이렇게.
네, 급하니까.
그쵸, 그쵸.
그 사이에 다른 병동도 연락이 와서.
아, 원래 이렇게 당직이 좀.
아니요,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오늘 왜 그러지? 처음부터 기세가 있었어요. 환자분들의 기세가.
지금 시간이 7시도 안 됐습니까? 그리고 갑자기 연락을 받으시더니 말할 틈도 없이 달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팀장님 어디 계세요?
환자한테 바로 달려가야 되는 거 아닌가? 왜 컴퓨터를 하지? 싶은데 당직 의사가 여러 명을 케어하고 있기 때문에 처치하기 전에 꼭 어떤 상태인지 확인을 해야 돼서 한 번 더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환자분이 위독한 상황이 아닐까 싶어 저희는 밖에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조치를 잘 취하고 다시 당직실로 돌아갑니다.
식사 시간이 1시간도 안 되네요.
그렇죠. 왜냐면 계속 연락이 오니까 아무래도.
아.
지금 사태 계속 와요, 연락.
2시간밖에 안 지났습니다.
또 뭐지?
근데 진짜 피곤하시겠네요. 원래 당직이라는 게 저 근데 드라마에서 그 요즘 넷플릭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잠깐, 잠깐만요.
이게 너무 <laughs> 연락이 많아서 이따 물어봐야겠다. <laughs> 근데 놀라운 건 선생님은 개인 연락은 별로 안 오네요.
네?
개인 연락.
개인 연락이 어떻게 오죠?
아.
여러분은 참된 의료인을 보고 계십니다.
네. 일단은 알겠어요. 갈 건데 지금 다른 병동에도 환자가 좀 있어서 급하니까 이거 먼저 가고 그렇게 할게요. 네, 네.
그리고 응급실로 이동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해서 저는 엘리베이터만 잡아드리고 응급실 앞에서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네, 여기.
그리고 당직 끝나려면 11시간 정도는 더 있어야 되는데,
지금 사실 2시간, 2시간 좀 넘었나요? 2시간 반 됐나? 근데 쟤는 왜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 생각이 맞습니다. 사실 뭐 한 거 없거든. 진료 이런 거 보실 때 옆에서 가만히 앉아만 있어서 그거 지켜만 봤거든요. 저 선생님이 훨씬 더 힘드셨지. 제가 힘들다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힘들지 않습니다. 진짜로. 진짜로 힘들지 않아요.
그리고 응급실을 나와서 다른 병동에서 또 업무를 이어서 보시더라고요.
이 의자 은근히 편하네요.
아, 지금.
졸리시죠 약간?
아니요. 식곤증 있어서 그런 거. 아까 밥 후루룩 먹긴 했는데.
저의 목표는 딱 하나.
2시에서 4시.
잘 자는 거. 그때 자고 나면 저 괜찮던데.
진짜요? 2시에서 4시.
개운하고.
저 선생님 잠깐 인터뷰 좀.
와, 정말.
그리고 또 다른 병동을 다니시면서 계속해서 업무를 보시더라고요.
이제 이 화면은 뭐예요?
심전도 검사를 하는 건데 기계를 달면 환자분 이제 혈압이랑 맥박이랑 산소 포화도랑 그다음에 심전도를 볼 수가 있어요. 심전도 안 좋으신 분들은 여기서 바로바로 모니터 할 수가 있고 상태 안 좋으신 분들은 저희가 좀 간호사실에서 가까이서 모니터 하려고 다 기계 달아놓은 것들이에요.
그래서 벨 누르기 전에 이렇게 오시는 거구나.
오, 그런구나.
저도 할머니 간병 오래 했어가지고 주변에 있으면은 벨 누르기 전에 오시더라고요, 가끔씩.
아, 네네. 네, 여기서 모니터 하고 있으면 환자 상태가 그때그때 다 보여요.
그리고 또 다른 병동에서 noti가 와서 이동을 했거든요.
근데 저기도 문제인 것 같아요. 폐소리가 안 좋아요, 지금. 피가 나는 것 같아, 다시 나는 것 같아. 근데 이 환자는 폐에서 피가 새가지고 시술을 했는데
또 다시 새는 것 같은 의심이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애매한데. 일단 엑스레이 빨리 찍고 또 문제 있으면 CT 찍고 다시 noti 해야지, 제가.
라고 말씀하시고 당직실에서 우선 경과를 지켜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얘기를 길게 안 했는데 아까 저 여자분이 조금 더 걱정이 돼. 저기 시술 이후에 저렇게 갑자기 혈압 떨어지고 그러면 폐에서 폐가 되게 이게 피가 많고 혈액이 되게 많은데 폐에서 이렇게 혈관이 터져가지고 근데 그거를 수술로 원래 절제를 하거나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안 되고 막 혈압 떨어지고 응급 상황이면 철사를 넣어가지고 거기다가 끈적한 물질을 넣어가지고 인위적으로 막는 시술을 해요.
어떤 시술을 하신 거예요?
응급으로. 지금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생각했지만 환자가 가서 보니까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뭔가 큰 빙산의 일각 같은 게 좀 있어요. 근데 그거 빨리 찾아내고 캐치해가지고 하는 게 저희들의 능력이고.
그리고 좀 전에 환자분의 검사 결과가 나왔다고 하는데
엑스레이 찍었는데 좀 안 좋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폐가 좌우가 같은 게 일반적인데 시술하고 나서 폐가 지금 왼쪽 윗부분이
네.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담당 과장님에게 또 전화를 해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과장님, 저 밤중에 연락드려 죄송합니다. 저 오늘 당직인데 저한테 noti 온 거는 BP가 떨어지고 환자가 dyspnea가 있다고 해서 noti가 왔는데 이게 당연히 그 emboli 때문에 생긴 건지 아니면 재출혈이 돼가지고 생긴 건지 제가 좀 애매해가지고
그렇게 상황을 전부 설명하고 통화를 끊으셨는데
일단 제가 먼저 일 먼저 할게요. 밤에 각과 전문의들을 전화를 해야지. 하고
고르시는 거예요?
네, 밤인데
다른 전문의 선생님들에게도 전화를 돌린 후에 보호자에게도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분당제생병원이고요. 예, 혹시 그 보호자분이세요. 1시간 전에 갑자기 환자분이 호흡곤란이 있으면서 혈압이 내려왔거든요. 지금 저희가 폐는 안쪽에 있잖아요. 안쪽에 있다 보니까 입으로 이렇게 나와야지만이 진짜 피가 난다라고 알 수 있긴 하지만 저희가 그 전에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엑스레이 같은 거 찍어 봐가지고 또 CT 같은 거 찍어 봐가지고 그쪽에 이렇게 물 같은 게 차 있거나 이제 그러면 아, 피가 나는 거를 알 수 있는데 지금 엑스레이에서 일경 그런 증거들이 있어요. 그게 약간 피가 나는 것처럼 보여져요. 근데 지금 제가 그 영상의학과 시술해주신 분하고 지금 연락해보니까 그 막은 혈관들이 다 피가 새는 혈관을 제대로 그걸 지혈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피나는 거는 시술로서 해결할 수 없는 경우가 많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몸에 있는 폐는 정말 그 혈관이 많잖아요. 다양하고. 그래서 그걸 하나하나 다 지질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당장 환자분을 시술방으로 무리하게 끌고 가기보다는 일단 중환자실에서 지켜보자고 하시거든요. 저희 그 책임의사 선생님이 저 호흡기과 선생님도 같이. 그래서 보호자분이 오셔야 돼요. 지금 중환자실 간다는 거는 환자분이 언제든지 돌아가실 수도 있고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오셔야 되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환자분이 만약에 오늘 밤에 이렇게 그냥 넘어가셨으면 아마 좀 응급 상황으로 이렇게 발견됐을 것 같은데 저희가 좀 미리 발견을 한 거거든요. 이거는요. 지금 문제가 뭐냐면 환자분이 원래 류마티스 질환이 있으시잖아요. 류마티스가 온몸을 이렇게 약간 전신적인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폐에도 염증을 일으켜가지고 폐가 안 좋기 때문에 인공호흡기 넣는 것 자체만으로도 위험해요, 많이. 근데 지금 환자분이 만약에 지금 피가 계속 나면서 입으로 피를 나온 순간 이번에는 인공호흡기를 넣을 거예요, 바로. 근데 이제 인공호흡기가 저희가 넣는 게 아니라 마취과 선생님이라 가지고 인공호흡기 시술을 많이 해보신 선생님이 할 건데, 그 이유가 지금 폐가 지금 한쪽에 피가 나고 있으니까 폐가 원래 두 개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두 개가 모이는 그 목 쪽에다가 원래는 인공호흡기를 깊게 넣는데 더 깊게 넣어야 돼요. 폐가 지금 한쪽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이건 특수한 그런 전문의가 하셔야 돼가지고, 근데 그 사람이 하더라도 이건 실패하면 하게 되면 바로 사망하게 돼요. 네. 여보세요? 혹시 마취과 당직실인가요? 그 다른 게 아니라 저희 병동 환자 중에서 환자분이 지금 왼쪽 폐 쪽에 지혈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피가 나고 있어가지고 이제 제가 intubation을 할 수는 있지만 one lung에 대한 경험이 적다 보니까 저희 과장님께서는 만약에 intubation 하는 상황이 만약 새벽 뭐 두세 시에 생기게 되면 마취과에 꼭 부탁을 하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희 지금 수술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수술 끝나고 부탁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빨리 이동해요. 이동, 이동, 이동.
뭔가 상황이 더 안 좋아졌는지 수술 중이라던 마취과 선생님에게 전화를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아까 말씀드렸던 저 소화기내과인데 환자분이 saturation 80대 초반으로 떨어져가지고 중환자실 내려왔는데 intubation이 필요할 것 같은데. 네, 네, 알겠어요. 그럼 제가 먼저 세팅 먼저 해놓으라고 하고, 그럼 여기 병동에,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요, 네, 얘기 먼저 할게요. 네, 네, 네.
그렇게 중환자실로 들어가시고 시간이 조금 흘렀는데 선생님이 바로 나오시더라고요. 근데 느낌이 뭔가 한숨 돌린 느낌? 그래서 여쭤봤는데 다행히 호흡기를 넣기 전에
약간 상태가 약간 좀 회복이 됐어요.
아, 다행이네요.
네. 근데 이게 좀 그런 게 있어요. 중환자실 오시면 또 갑자기 또 괜찮아진 경우가 있거든요.
아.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불 끄고 주무시나요?
그래도 불 꺼야지 국룰이지.
아, 안 끄세요?
안 끕니다. 왜냐면 이제
잘 잠드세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나가게 나요.
못 깰까봐. 네?
네, 편하게 하시고.
왜요, 왜요?
제가 옛날 시골에서 공중보건의사를 했는데 벌레를 너무 싫어해서 혹시나 벌레 있을까 봐 무서워서 실은 그렇게 하는데 그때부터 약간
네. 아, 그래요?
<laughs> 진짜 캐릭터가 확실하시더라고요.
진짜 하나도, 그러니까 진짜 하나도 안 편해 보이게 주무시.
그렇게 주무세요? 왜?
아니 왜냐면 제가 좀 이렇게 위식도 경련이 있어가지고 베개를 항상 막 이렇게 눕혀서 자.
아, 진짜. 아, 진짜 철저하게 역시 의사 선생님이셔가지고 <laughs> 너무 불편하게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너무 철저하게 계시네.
이게 최적화를 이룬 자세라고 하는데 <laughs> 여기서 조금 더 편하게 잔다? 그러면 이렇게 주무신다고.
왜냐면 여기 이게 이렇게 신물이 올라오니까 왼쪽을 보고 돌아 누워야 되는데
어,
노티 왔습니까? 아까 환자분 말고 다른 분도 조금 살펴봐야 할 것 같다고 나가시더라고요.
뒤에나 이런 얘기는 없었죠? 상의? 네, 알겠습니다. 어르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르신.
그렇게 환자분들을 좀 케어하고 목표대로 2시쯤에는 잠깐 눈을 붙일 수 있었거든요. 근데 저만 알람 소리를 못 들었지 선생님께서는 계속 중간중간 답을 다 하셨더라고요.
근데 좀 잤어요. 1시간.
그러니까요. 전 지금 본의 아니게 2시간 자버려가지고 지금 4시 20분이네요.
그리고 더 이상 아까처럼 큰일은 없어서 간단한 뭐 이제 답장만 주고받으셨는데
네. 지금 시간은 5시 4분. 네, 1시간 정도 흘렀고요. 선생님은 계속 체크하고 계세요. 또 이러고 이게 사실 이게 힘든 게 다시 출근이라는 게 너무
다행이다. 그래서 중간 이벤트 없어가지고. 어떠세요? 좀 괜찮아요?
예, 저는 뭐 사실 따라만 다니기 때문에 너무 훌륭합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5시가 넘었잖아요. 또 7시에 인수인계해야 돼서 당직 때 있었던 일을 또 정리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중환자실로 왔습니다.
6시가 넘었습니다. 7시까지? 이제 끝이래요.
그래서 아까 새벽에 폐에 피가 새던 환자분을 한 번 더 확인하러 가셨거든요.
일단 마취과에서도 고난이도라 가지고 인공경 자체가 그냥 딱 도착하니까 다행히 괜찮았어가지고 좀 지켜보자고 결론이 나가지고 갔는데 다행히도 괜찮아요.
다행이네요.
왼쪽으로 누우면 이게 피가 왼쪽으로 고이면서 붓기도 하거든요, 가끔씩. 저는 저런 경우는 계속 피가 나면서 안 좋아지는 걸 많이 봤는데 오늘 괜찮네요.
다행인 게
다행이다.
다행히
그렇게 아침 7시가 돼서 이제 당직을 퇴근하고 다시 출근하러
날이 밝았어요.
진료실로 이동한다고 합니다.
순간이동입니다.
너무 올드하신데요?
출근.
<laughs> 들어가세요.
갈게요. 네, 다음에 봐요.
네, 네.
네. 들어가세요.
네.
지금 시간이 7시 19분을 가리키고 있네요. 아, 어쨌든 되게 많은 걸 느꼈고 사실 선생님은 또 이제 출근하러 가셨으니까 더 힘드실 텐데
건강 챙기면서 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대한민국 의료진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